오 분 패턴 영어 시작합니다.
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배울 패턴은 당신 오늘 아주 좋아 보여요. 자, 어, 야, 너 오늘 진짜 뭐 예뻐 보여.
좋아 보여요.
혹은 아, 너 진짜 오늘 행복해 보이네. 자, 이런 식을 말하는 패턴입니다.
어, 네. 뭐뭐 해 보여.
어, 뭐뭐 해 보여. 어, 어.
자주 하는 말이네요.
자, 보다라면 see 이러죠.
네.
그죠? see, 뭐 watch, 뭐 지켜보다 이런데 보이다 이러면 좀 상황이 다르죠.
네.
뭐뭐 해 보이다.
아, 보이다.
어, 뭐, 뭐 보이다.
완전 다르죠. 네. <laughs> 보다란,
어, 이제 그러니까 보다라는 거는 좀 약간 능동사적인 개념이고, 그 보이다라는 건 약간 수동적인 자동사 개념이에요.
네.
자동사.
음, 네.
그냥 몰라도 됩니다.
네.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보다와 보이다는 다른 거예요.
<laughs> 그쵸. 티비를 보인다 이런 말은 안 하잖아요.
어, 어, 그렇죠.
네.
어, 어, 이제 보이다 이라면 look을 써야 돼요.
티비를 보다 그러고
look.
look.
어, look, look이 보이다예요. 뭐뭐 해 보이다.
아, look.
아, 저, 저, look, 저, look 다음에 형용사를 붙이면 뭐, 뭐 해 보인다 이런 뜻이 돼요.
look. 네. 네. look 다음에 형용사.
아, 아, look 형용사.
네.
자, 아, look 형용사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look 형용사.
look 형용사.
네.
뒤에 look 다음에 명사가 오면 달라져요.
네. 아, 그래요?
어, 이, 이 아까 얘기했던 자동사라는 말은 약간 수동적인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뒤에 명사가 오면 반드시 전치사를 중간에 끼워줘야 돼요.
음, 네.
그 look like, look like 이런 거 들어봤는지 뭐, 예, 뭐 sound like, 뭐 looks like, 뭐, 어, like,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많이 들어봤어요. look like. 아, 어떨 땐 look으로 얘기하고 어떨 땐 look like라고 얘기하는데 그게 그거였구나. 네.
명사가 오면 like를 붙여줘야 돼요. look like, 어, look like teacher, 뭐 look like comedian, 뭐 이렇게 쓰기도 하는데 명사가 오면 반드시 like라는 전치사를 붙여줘야 되는데 형용사가 오면 안 붙입니다.
네. 네. 아, look 형용사.
look 형용사, 아, 이렇게 되면 됩니다.
네.
어?
그럼 오늘 패턴은
You look 형용사, look 형용사, 아, 너 뭐 뭐 해 보여.
아, you look 형용사. 되게 심플하네요.
어, 간단하죠, 그죠?
<laughs> 네.
You look 형용사. 자, 너 오늘, 자, 오늘이 뭐야? Today.
Today. 네.
아, 아, 너 오늘 행복해 보여.
행복한 happy.
Happy, 그죠? 형용사죠.
You look happy.
아, you look happy today. 어?
You look happy today.
어, <laughs> 아, you look happy today.
<laughs> 네.
자, 이러면 너 오늘 행복해 보여. 자, 이렇게 되고. 나 오늘 어떻게 보여? 그러니까 너 오늘 좀 좋아 보이네?
Good. You look good today.
Today.
You look good today.
You look good today.
네.
아, 아, 뭐 너 오늘 아주 좋아 보여. 아주 좋아 보여. 이러면 어떻게?
아주 very so.
어,
You look so good today.
so good. 그래요.
Right?
뭐 very good 해도 되고 so good 해도 됩니다. 둘 다 어, so나 very는 부사인데 이제 형용사 구를 만드는 거예요.
아, you look so good today. 네.
아주 좋은 이라는 형용사 구가 되죠.
음, 네.
두 단어가 합쳐졌으니까 very good, so good 이렇게 하면 됩니다. 어, 당신 오늘 아주 아름다워 보여요.
You look very pretty today.
어, 어, 아름다운이라면 beautiful, beautiful, beautiful today.
아, beautiful. 아, you look very beautiful today.
자, 아름답, 어, 예쁜 이라면 pretty 쓰면 되죠.
네. 네.
아, you look pretty today. 자, 이러면 되고.
뭐 여성분들 이제 날씬한 거 좋아하니까 아, 아, 당신 오늘 아주 날씬해 보여요.
네. <laughs>
자,
You look slim today.
아, you look slim today. 근데 약간 부정적으로 너무 너무 날씬해 보여.
아,
아, 너무 야위해 보여. 이게 too slim.
you look too slim. 아, too slim.
slim.
네.
Too 이러면 약간 부정적인 의미예요.
아, 너무.
아, T, 어, 너무 그러니까 지나치게. You look too slim 이런 거.
네.
아, 당신 오늘 보니까 좀, 아, 진짜 좀 지쳐 보여. 아주 지쳐 보여.
아, 이거 되게 많이 하는 말이잖아요.
아,
You look very tired today.
아, you look very tired.
네.
어, 뭐, you look tired 하면 너 피곤해 보여.
네.
아, 너 굉장히 키가 커 보이네.
어, you look very tall today.
Tall.
아, today는 아니구나.
어, 어. <laughs> You look very tall.
<laughs> You look very tall.
너, 어, 오랜만에 봤더니 키가 굉장히 커 보여.
네.
자, 이렇게요.
You look tall. 네.
어, 너 오늘 진짜 젊어 보여.
아, you look young.
어, 진짜. So young. 자, 야, 당신 오늘 좀 우울해 보이는데 무슨 일이 있어요?
You look so young. 우울하다.
예.
Gloomy?
Gloomy.
네.
그치? You look gloomy today.
You look gloomy today.
어, you look gloomy today.
네. 화나 보인다 그러면 you look angry.
어, 어, you look angry.
아, you look angry. 네.
<laughs> 자, 화나, you look angry.
네.
짜, 짜증나 보인다, 이러고.
Annoy? Annoy?
Annoyed. 자, annoyed.
Annoyed.
You look annoyed.
You look annoyed.
어, <laughs> What happened?
<laughs> 네.
What happened? 하면 무슨 일이 있었냐?
아, 어, 네.
이런 뜻이에요. 그죠? 어. 자, 요런, 뭐, 간단하지만 이런 패턴입니다.
네.
아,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